What's in my bag? 지연이 편입니다. 로스쿨생 가방에는 무엇이 있을까? 전 항상 궁금해 왔는데요.
일단 저의 못생기고 투박한 검은색 가방이 있고, 맞아요.
아, 근데 여기 귀여운 토끼 한번 보여주세요.
제가 네덜란드 갔다가 사온 유일한 기념품 미피입니다.
이거 이렇게 꼬질해졌어.
아, 좀 한 학기 같이 다녔더니 살짝 때가 탔네요.
꼬질꼬질하네요.
괜찮아요. 귀여우니까요.
자, 먼저 첫 번째 어, 필통 한번 보겠습니다.
필통.
헉, 무겁습니다. 어, 필통.
필통에 좀 들은 게 많은데요.
네, 한번 보여주세요.
제가 완전 필기를 좀 열심히 하는 편이라.
와. 와, 이 스테빌로 옷에 보이시나요?
맞아요. 이건 약간 좀 사실 좀 장식용? <laughs> 그래도 한, 한 학기에 한 두 번 정도는 쓰는?
오, 오,
와, 풀을 가져다녀요?
음.
와, 이 플래그.
어.
음, 플래그 이거 필수템이죠?
Flag. 어, 필수, 필수.
헉, 딱풀, 어, 딱풀 왜 이렇게 귀여워?
아, 그리고 이 펜이 진짜 거의 로생들 필수템.
뭐야, 뭐야.
어.
어, 한번 자세히 보여주세요.
잘 써져요?
이거 광고 아니에요. 에너겔. <laughs> 어, 잘 써져.
어,
에너겔?
어, 에너겔.
에너겔.
니, 니들, 니들 팁.
이, 이렇게, 이렇게 해서 보여줘요. 어, 감사합니다.
음.
이따 잠깐 문구사 가도 돼?
당연하지. <laughs> 우리 정말 의식의 흐름대로.
사야겠다. 뭐가 나올까요?
자, 이제 저의
이제 책이 나올 차례죠?
요즘 공부하고 있는 민사소송법. <laughs>
와,
저 이 학기 과목이라서 지금 열심히 선행을 하고 있는데, 네, 그렇습니다.
아,
노트.
어, 이거 다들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.
이게 그 시험지 노트인데, 어, 이제 이거 보이시나요, 지금?
변호사 시험 답안지.
그 <laughs> 허희경.
아니, 제가 노래 추천을 해줬는데 허회경의 그렇게 살아가는 거 노래 참 좋다 했는데 지연이가 이거 책인 줄 알고 책 추천인 줄 알고 막 이렇게 받아 적더라고.
그렇게 살아가는 것. 네. <laughs> 명곡.
네, 감성 있어요.
일단 그래도 꼭 들어보겠습니다. 그리고 저의 안경, 안경, 안경 케이스와 네, 안경 닦기.
다음. 아, 안경 케이스. 안경 닦기. 어, 노트북이 나오다니. 어, 가볍네요?
어, 그럼 네, 괜찮아, 괜찮아.
오, 이거 그 뭐냐, 이렇게 뒤로 넘어가는 노트북이죠?
어. 맞아, 맞아.
좋은 노트북.
한번 보여드릴게요. 좋은 거니까.
어, 좋아요.
<laughs> 어, 두둥, 두두둥, 두두둥, 두둥.
야. 이야. 야, 이렇게 접힙니다.
네, 하지만 이건 많이 쓰지 않아요. 아이패드 사시는, 사실 것을 추천합니다. <laughs> 기억이라면.
네, 그렇다고 합니다.
그럽니다.
아, 마지막.
저의 지갑.
어, 이거 이 지갑에 얽힌 사연이 또 많죠.
야! <laughs> 제가 한 여섯 번 잃어버렸는데 여섯 번 다 찾았답니다.
심지어 마지막에는 예전에 살던 자취방으로 우편이 와가지고
맞아. 경찰서에서 우편이 왔길래 뭔가 했더니 좋습니다.
혹시 주인을 찾아온 것이 혹시 끝인가요?
그리고 틴트.
어, 틴트! 어, 잠시만요. 이거 저랑 똑같은
<laughs>
원유 틴트, 원유 틴트.
어, 똑같은 거야?
야! 색깔은 조금 다, 어, 색깔도 똑같은 것 같은데?
어, 야, 어, 잠깐.
아, 이 호랑 삼 호였습니다.
아, 저는 이 번, 이 호. 의, 의제는 삼 호.
네, 저는 스티커 틴뿌, 틴트 꾸미기를 해놔서.
그리고 이어폰과 <laughs> 저 쓰레기는 양해해 주세요.
<laughs> 쓰레기. 어, 이건 뭐죠?
아, 이거, 이거, 이거 아이드롭.
안약인가요?
어, 약간 좀 이쁘게 생겼지 않아?
오, 굉장히 신기한 아이드로.
어, 그렇습니다.
오, 네.
그리고 에어팟. 놀라운 저는, 저는 갤럭시를 쓰지만 에어팟을 씁니다.
아, 오, 버즈 안 쓰시는 이유가 있나요?
아, 옛날에 아이폰을 썼어요.
아, 옛날에 아이폰 써서 이해합니다.
<laughs> 이거 쓴 지 몇 년? 한 사, 오 년 됐나?
그러게, 이거 아, 모델이 일인가요?
어. 이, 이, 이천십팔 년에 샀는데 아직도 쓰고 있습니다.
이? 이. 이야.
역시 저는 알뜰.
알뜰.
바이.
네, 오늘 가방 공개해주신 지현씨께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요.
무한한 감사 부탁드립니다. <laughs>
<laughs> 네? 무한한 감사를. 아, 너무 웃겨. 네, 그러면 <laughs> 다음 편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.
말 진짜 잘한다.
바이.